대산전기.
안녕하십니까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산전기학원 윤홍준 강사입니다. 지금부터 기출문제 풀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선도체와 같은 재질의 보호도체를 사용 시 선도체의 단면적이 16cm인 경우 우리 보호도체의 단면적은 몇 짜리 사용해야 되는가라는 문제네요. 자, 이 문제 최근에 우리 보호도체에 관해서 이렇게 문제가 나오고 있죠. 우리 보호도체다. 보호도체는요, 접지선류죠. 이 보호도체는 우리가 일단 전력선과 뭐 같은 재질인지 아닌지를 먼저 생각을 해야 되죠. 자, 우리 전력선, 한마디로 선도체는 전력선을 얘기하는 거고요. 이 선도체의 단면적을 S라고 가정했을 때, 그리고 얘를 구리라고, 우리 시험에서는 일반적으로 구리를 대부분 기본으로 사용하죠. 자, 이때 보호도체도 구리를 사용했다면, 동일하다면, 그러면 선생님 동일하지 않은 것도 있나요? 알루미늄 같은 것도 있겠죠. 자, 그런데 우리 시험 문제는 동일하다는 가정을 일단 깔고 들어가니까, 자, 이때 만약에 이 S값이 16보다 작거나 같다면, 그러면 16짜리 또는 10짜리, 6짜리, 4짜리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과 같이 16보다 작거나 같은 건 16도 속하는 거죠. 자, 그때 뭐다? 그렇죠. S. 이 말이 뭐예요? 아, 동일한 굵기를 사용해라. 그러면 동일한 굵기이기 때문에 지금 16짜리 썼어요. 그러면은 뭐, 그쵸. 보호도체도 16짜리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조금 더 가볼까요? 문제가 언젠가 변형될 수 있으니까. 자, 우리 16보다 S가 크고 35보다 작거나 같다면, 그러면 이 조건 35 또는 25가 공칭이 되겠고요. 이때는 어떻게 해라? 그렇죠. 16보다 큰 것만 사용하면 된다. 자, 그리고 만약에 이 S가 35보다 크다면 이때는 어떻게 해라? 반값 적용해라. 그래서 2분의 S 이러한 표현이 있죠. 그래서 이런 걸 한글로 항상 정리를 해 두셔야 됩니다. 우리 이런 걸 S16 2분의 S 이랬다가는 나중에 혼동이 되실 수 있어요. 그럼 계속해서 두 번째, 수소냉각식 발전기의 시설 중 발전기 조단기 안에 수소 순도 떴습니다. 자, 수소 순도는 항상 몇 프로? 그렇죠. 바로 85% 이하로 저하되면 경보장치를 해야 되는데, 자, 우리 이 문제 말고 또 어떤 문제도 있어요? 그렇죠. 바로 수소냉각식 발전기에서 다음 중 잘못된 것은, 이런 문제 나오면은 당연히 수소 순도를 건드리는 문제도 있고 또 어떤 문제도 있다. 밀도 밀도를 측정 또는 계측한다 이런 말 나오면 뭐야? 오답, 틀린 거. 우리 막 압력에 잘 견뎌야 되고 온도 이런 거, 수소 순도 이런 걸 다 계측은 해야 됩니다. 근데 밀도 측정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 자, 그럼 이 문제는 단순히 그냥 수소 순도니까 몇 프로? 85% 간단히 찍고 가면 되겠죠. 자, 계속해서 3번입니다. 저압전류를 사용하는 배선용 차단기의 경우 산업용의 경우 63 이하면 동작전류는 몇 배인가? 자, 우리 기억나시나요? 공부했던 거. 저압 배선용 차단기는요, 일단 산업용이 있고 주택용이 있습니다. 자, 우리 집에서 쓰는 차단기가 커요? 산업용이 커요? 산업용이 크죠. 그렇기 때문에 배수가 작다. 자, 일단 1.05, 1.13, 1.3, 1.45는 무조건 암기해야 되는 거고요. 자, 우리 부동작 전류, 동작하지 않는 거는 배수가 작겠죠. 그래서 1.05 그리고 1.13 이게 바로 뭐 부동작 전류고, 그리고 동작 전류 같은 경우는 배수가 크겠죠. 그래서 1.3배, 1.45배가 됩니다. 자, 그런데 얘를 제가 지금 한 번에 썼지만 시험장에서 요거 두 개가 많이 헷갈린다고 하세요. 자, 주택용 우리 집게 더 작으니까 이렇게 곱해줘야 되는 배수는 어떻게 커야 티가 잘 난다. 그리고 우리 산업용 같은 경우는 기본이 크니까 조금만 곱해줘도 티가 잘 난다. 자, 지금 문제 산업용 떴습니다. 산업용 떴고 동작 쪽 떴으니까 몇 짜리? 1.3짜리. 정답은 3번. 반드시 연습장에 이런 거 써놓고 정확하게 찍어내셔야 되겠죠. 자, 계속해서 4번 문제입니다. 고압 보안공사 시 목재 풍압 하중에 대한 안전율은 얼마인가? 어허, 어렵네요. 어려워요. 자, 우리 목주의 안전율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자, 저압일 때 1.2, 고압일 때 1.3, 특고압일 때 2 더하기 3은 그렇죠. 5, 1.5. 단 보완공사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저고압 다 몇으로? 1.5. 아, 특고압 한 것만큼 때려주고, 그리고 특고압 2.0으로 간다. 자, 지금 문제. 고압 보완공사 시 목주의 풍압에 대한 안전율은, 그러면은 고압일 때 보완공사 안전율 1.5짜리. 정답은 3번. 이렇게 찍어내셔야겠죠. 이 문제 어려운 문제입니다. 쉬운 문제 아니에요. 그래서 좀 디테일함을 추가한 문제다. 자, 계속해서 5번. 제2종 특고압 보완공사에 있어서 B종 철근 콘크리트에 사용하는 경우에 최대 경간은, 아하, 이것도 어려운 문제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문제들 좀 조심해야 되죠. 왜냐면은 지금 봤더니 특고압 보완공사예요. 그리고 경간을 물어봤어. 그러면 아, 특고압의 경간입니다. 일단 저와 같이 하나하나 살펴보시죠. 우리 표준 경간 어떻게 돼요? A종, B종, 철탑이 있습니다. A종은 150m, B종은 250m, 뭐 철탑은 600m. 자, 그런데 우리가 보완공사를 합니다. 그럼 보완공사를 쓸 때는 저고압이 있었죠.
그리고 특고와 보완공사 같은 경우는 1종, 그리고 2, 3종 세트 효과. 왜? 같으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그쵸. 50 줄어. 이것만 일단 먼저 기억하자. 그럼 50 줄어서 요거 두 배인 100 줄어. 그러면은 150. 또 두 배인 200 줄어. 그러면은 400. 100, 150, 400이 기본값은 맞아. 자, 그리고 1종 같은 경우는 A종 목조 사용 불가하니까 없고요. 이거 그대로 끌고 오는 거죠. 그러면은 150에 400. 자, 그리고 얘는 그대로 또 끌고 옵니다. 100, 400. 그런데 뭐가? 바로 요 놈이 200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문제 2종 특구와 보완공사에 있어서 B종은 몇 가지 가능한가? 최대 몇 가지? 200가지. 150 찍으면 띠, 그쵸? 그래서 정답은 몇 번? 3번. 이렇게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이것도 어렵네요. 그쵸? 자, 다음 6번. 가공제설의 지지면의 지선을 시설할 때 옳은 방법은? 오, 지선. 우리 지선 또는 뭐라 그래요? 그렇죠. 지지선. 지선 또는 지지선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 지선이나 지지선이나 뭐 똑같은 말이고 법적으로 둘 다 혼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지선 공부할 때 어떻게 공부하는 거예요? 그렇죠. 지선의 5가지를 공부한다. 자, 5가지 제가 여기서 써볼까요? 무조건 순서대로. 첫 번째 뭐 공부해요? 안전율을 무조건 공부해야 돼. 두 번째는 뭐 공부해야 돼? 소선 지름을 공부해야 돼. 세 번째는 뭐 공부해야 돼? 소선 가닥수를 공부해야 돼요. 자, 네 번째는 뭐 공부해야 돼요? 그쵸. 허용, 인장, 하중 공부해야 돼. 쫀쫀함을 공부해야 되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뭐 공부해야 돼? 그렇죠. 도로횡단시 높이인데 A 필요 없어. 그냥 높이. 왜 이 순서대로 공부해야 된다? 그렇죠. 안전율은 단순 암기 2.5짜리고 두 번째 소선 지름이니까 끌고 와. 2.6. 가닥수 세 가닥 끌고 와. 네 번째 인장하중 끌고 와. 그런데 4.3이. 아, 소수점 모르면 앞자리라도. 자, 그리고 높이 5m 끌고 와. 5m. 그리고 마지막 아연 도금 몇 센치? 30cm. 이거 기억하시면 철탑은 사용할 수 없다. 완벽하게 끝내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선의 안전율은 2.0으로 하였다. 땡. 2.5. 소선 가닥 몇 번째? 세 번째 세 가닥 땡. 지중해 부분 지표상 몇 센치? 30cm 땡. 도로횡단시하는 높이, 어쨌든 높이 몇 번째 거? 다섯 번째 5m. 딩동댕동. 정답은 4번. 그래서 순서대로 타고 들어가면서 공부해 주셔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계속해서 7번. 229 중성선 다음 접지 계통에서 각 접지선을 중성선으로부터 분리할 수 경우 1km마다 중성선과 대지 사이에 합성전기저항을 묻고 있습니다. 그러면 합성전기저항 그리고 229 중다접. 아하, 229 중다접은 실제로 법에서 이거 말하는 거죠.
25km 이하 중성선 다중접지 방식. 그러면은 229 중다접은 우리 첫 번째 개별적으로 하나만 본다면은 각각으로는 몇 옴? 300옴 이하. 이거는 여기든 가공 공동 지선이든 똑같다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문제와 같이 이 합성 전기저항 값은 몇 옴? 그렇죠. 15옴 이하. 여기까지 오면 게임 끝난 거죠. 왜? 만약에 거리를 묻는 문제가 떴어요. 그래도 우리는 어떻게 하면 돼? 1호에 꽁 붙이면 돼. 그러면은 거리까지 싹 다 잡아가시는 거다. 자, 지금 문제 합성 전기저항 물어봤으니까 뭐? 그렇죠. 1번 15옴 찍어내시면 되고, 만약에 문제가 15로 바뀌었다. 그러면 합성 전기저항 좀 더 봐줘야겠죠. 아래쪽이니까 그때는 30으로 찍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8번. 전기전투 차량에 전류 공급하는 전차의 가선 방식. 오호, 보너스 문제네요. 공중으로 떠다닌다. 무슨 방식? 가공 방식. 강체, 애자 설치하듯이 강체를 설치했다. 강체 방식. 레일에 전류를 흘렀다. 제3 개조 또는 제3 레일 방식. 그 외 다 틀린 거. 지중조가 방식이 있네. 틀린 거. 왜? 나머지 요거 세 개만 기억하시면 된다. 자, 그럼 다음 9번입니다. 금속 덕트 공사에 의한 저압 배선에서 금속 덕트에 넣은 전선의 단면적의 합계는 일반적인 덕트 내부 면적의 몇 프로 이하여야 되는가? 힌트까지 줬어요. 뭐 재전출, 전광표장치, 출대 필드 또는 제어회로 등은 뭐 제외한다. 그렇다면은 우리 기본 몇 프로? 20%. 자, 만약에, 아주 만약에 재전출이 떴다. 그러면은 몇 프로? 50%까지. 자, 그리고 조금만 더 가볼까요? 금속 덕트 만약에 지점 떴다. 그럼 몇? 그쵸. 기본 3. 기본 3m. 덕트는 3m. 이렇게 기억하셔도 됩니다. 물론 라이팅 덕트만 조심하시면 돼. 밑에 사람이 지나다니니까 좀 더 강화해서 2m짜리 기억하시죠? 자, 어쨌든 이 문제는 뭐 찍는 거예요? 그렇죠. 기본 몇 프로냐? 1번 20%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계속해서 10번 문제. 내부 고장이 발생하는 경우를 대비하여 차단 장치를 실행해야 되는 특별고압용 변압기의 뱅크 용량의 구분으로 알맞은 것은 특고압의 보호장치 파트네요. 그러면 특고압의 보호장치는 특보 우리 5천에서 만 미만 그리고 만 이상 이렇게 구분할 수 있겠고, 얘는 용량이 작으니까 우리 어떻게 해요? 그렇죠. 경보 또는 차단장치. 그런데 요 놈은 너무 위험해. 그래서 어떻게 해요? 반드시 차단장치만. 조금만 또 더 가볼까요? 우리 탄행식이 떴어.
탄행식이 뜨면은 무슨 장치? 경보장치. 자, 경보장치를 하지 않아도 되는 변압기는 유입 잔행식. 그러면 완벽 끝. 그렇죠. 자, 지금 문제. 뭐? 경보 없습니다. 차단만 나와 있어. 그러면 차단 장치 해야 되는 거 몇 자리? 만 이상. 정답은 3번. 경보 또는 차단이 떴다. 그럼 답은 2번으로 바뀌는 겁니다. 기억해 주시고요. 자, 계속해서 11번입니다. 통신선에 직접 접속하는 옥내 통신설비 시설하는 곳에는 통신선의 구별에 따라 어떠한 설비를 하는가. 자, 우리 통신선에서 배운 거 이거밖에 없어요. 저랑 이런 거 배운 적이 없다고. 전류종, 전압종, 저항종 이런 거 배운 거 없고, 통신선은 뭐, 그쵸. 뭔가 같이 달려있으면 좋은 거 바로 보안장치, 릴레이 protect, 릴레이 보안기 같은 거 배우셨잖아요. 그래서 통신선 뜨면은 무슨 장치? 보안장치. 이런 거는 간단히 짚고 넘어가 주시면 되고, 자, 12번. 고압가공전선이 도로를 횡단할 때 지표상의 높이는 몇 미터 이상으로 해야 되는가? 자, 가장 기본적인 문제네요. 우리 저고압 통일돼 있어. 저고압. 도로 횡단의 도, 철도 횡단의 철, 횡단보도교 위의 횡, 일반 기타 사항의 1. 자, 그렇다면 몇? 6, 6.5, 3.5, 5. 자, 다만 좀 더 디테일하게 가자면요. 뭐가 있어요? 여기서 저압일 때 절연전선 이상급이 떴다. 그럼 3m로 감해준다는 법안이 있었죠. 자, 그리고 바로 이 6, 6.5, 3.5는 뭐랑 또 똑같아요? 그렇죠. 바로 고압 가공 인입선의 높이와 똑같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 요 숫자 내에서 잘 나옵니다. 자, 지금 문제 특별한 조건 없고 도로를 횡단한다. 고압 가공전선이다. 몇 미터? 6미터. 정답은 3번. 자, 근데 여기서 잠깐, 여기 잠깐. 왜냐면요. 도로를 횡단이라는 문제 말고도 어떤 문제 유형이 있어요? 그렇죠. 도로를 어떻게 따라 시설했다. 이래버렸어. 그러면 도로 횡단이 아닙니다. 도로 옆으로 따라간 거야. 그러니까 어디? 뿅! 여기로 가야 돼. 아시겠죠? 이런 거 실수하지 마시면서 항상 계속 반복해서 공부하셔야 됩니다. 자, 계속해서 13번 문제. 154 가공전선로를 일종 특별고압공사에 실하는 경우 자영전선의 단면적은 몇 이상이어야 되는가? 자, 우리 항상 공칭전압대를 잡는다. 66km가 떴다. 그러면은 보안공사든 특고압 시가지든 요 두 가지는 똑같아. 특고압 시가지든 보안공사는 다 위험하니까 땡은 땡끼리 잡는다. 5땡. 그리고 154는 문제에 답이 있다. 150. 자, 그리고 일종 특고압 보안공사는 3, 4, 5가 또 뜨죠. 300이 넘는 거니까 그때는 뭐, 210단위, 100단위, 200단위, 10단위, 100단위, 200단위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그냥 200대 이렇게 잡으셔도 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기까지는 뭐랑 똑같다 그랬어? 일종 특고압 보안공사나 아니면은 특고압 시가지나 똑같다 그랬어요. 그런데 여기서부터 조금 바뀌죠. 왜? 특고압 시가지는요, 일반적으로 170 아래쪽만 진입이 가능해. 그런데 시험 문제에서 이렇게 꺾여서 나온다면 만약에 특고압 시가지에서 170kV를 초과합니다. 그러면은 얘도 뭐 200대. 그렇게 기억하시면 돼. 200대. 154 넘는 거 떴어. 그럼 무조건 200대. 이거 240입니다. 근데 어쨌든 200대. 그렇게 잡으시면 되고. 자, 지금 문제는 어쨌든 154를 치고 들어왔으니까 문제의 답이 있다. 정답은 2번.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죠. 자, 계속해서 14번. 사무실 건물의 조명설비에 사용하는 배관전등 또는 방전 등의 전기를 공급하는 옥내 전로의 대지전압 그럼 무조건 몇 볼트? 300볼트 빵. 선생님 무조건은 아니죠. 그렇죠. 뭐 약 8, 90%. 왜요? 우리 대지전압 문제가 떴어. 그런데 이 5장에 분산형 전원 설비, 분산전원 설비는 배터리를 얘기하기 때문에 우리 직류라는 표현이 나오죠. 그러면 직류의 대전압 뜨면은 몇? 600볼트. 그래서 요것만 조심하고 나머지 싹 다 몇으로 가면 돼? 300으로 찍어내시면 됩니다. 자, 계속해서 15번. 풍력터미널 설비 손상 방지하기 위해 실현하는 운전들을 계측하는 계측장치. 자, 우리 계측 설비는요, 원래 VIP 손님으로 푸시는 거야. 같이 저랑 공부하신 분들 뭐 발전기, 변압기 싹 다 VIP. 그게 뭐예요? 전압, 전류, 전력. 그리고 온도, 뭐 무슨 온도? 발전기의 고정자, 베어링의 온도, 회전자 나오면 틀린 거예요. 그리고 특고압력 변압기의 온도인데 고압력, 저압력 나오면 또 틀린 거예요. 그렇죠? 자, 그렇다면 얘는 그게 안 먹힌다. 그러면 얘는 선생님 어떻게 합니까? 자, 풍력 터빈, 풍력. 그러면 풍력이니까 풍압에 잘 견디는 진돗개들을 생각한다. 멍멍, 멍멍. 아, 풍압에 잘 견디는 진돗개들. 풍속계, 압력계, 진동계, 온도, 속도계. 그거 말고 다 틀린 겁니다. 풍속, 압력, 진도, 온도, 속도계. 자, 그러면 나머지 띡, 오, 조도계 여기 있네. 자, 조도계는 뭐예요? 조명 설비에 나오는 거지. 조도. 그래서 이런 거 톡 하고 찍어내시면 됩니다. 풍압, 진도계들. 자, 계속해서 16번 문제입니다. 우리 저압 옥상 전선로의 시설 기준으로 틀린 것은 이라는 내용이네요. 자, 우리 옥상 전선로 하면은 당연히 저압이 좀 잘 나오죠. 우리 저압 옥상 전선로 특수사항 몇 가지만 기억해 볼까요? 네, 일단 전선은 절연전선이고 절연전선이 공중에 떨어지면 기본이 뭐 2.6짜리, 이 정도는 기본이죠. 자, 그리고 항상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뭐예요? 그렇죠. 바로 지지점 간의 거리 15m 또는 조형재와의 이격거리 2m 둘 중에 하나만 기억하시면 된다 그랬어. 그렇죠? 자, 그렇다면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정해진 장소에 위험의 우려가 없도록 시설할 것. 이거는 뭐 기본이겠죠. 아무래도 옥상 전선로는 자체가 그렇게 막 안전하고 그런 전선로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전선은 지름 2.6 이상의 경동선 사용할 것. 지름 2.6 좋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전선은 절연전선을 사용할 것. 그런데 이거 좀 이상해. 왜요?
자, 우리가 하도 저압 옥내배선 공사, 옥내배선 공사만 공부하다 보니까요, 이런 거에서 실수가 납니다. 지금 옥외용 비닐절연선은 제외라고 써있죠? 이걸 제외하는 건 옥내배선 공사지 밖에서 돌아다니는 공사가 아니에요. 얘는 지금 바깥에 있는 전선이죠. 그렇기 때문에 옥외용 비닐절연선 실제 법에는 뭐 OW 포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OW가 아웃도어 와이어, 바로 옥외용 비닐절연 전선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제외가 아니고 포함이다. 그래서 3번이 틀렸다. 그리고 전선은 바람분해 식물에 접촉하지 아니하도록만 시설하면 오케이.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17번. 수상전선의 시설 기준으로 옳은 것, 맞는 것은? 자, 사용전압이 고압인 경우에는 클로로프렌 빅. 뭐 할 때? 그렇죠. 저압일 때, 고압일 때는 고압용, 그렇죠. 캡타이어 케이블이겠고요. 2번. 수상전로에 사용하는 부대는 쇠사슬 등으로 견고하게 연결한다. 그렇죠. 부대 동동동 떠있는 거 가만히 냅두면 동동동동 떠내려가겠지. 그렇기 때문에 견고하게 연결한다. 선생님, 쇠사슬 녹으면 어떻게 해요? 그건 여러분이 걱정할 게 아니에요. 뭐예요? 알아서 도금하겠지. 자, 그리고 3번. 고압 수상전선의 지락이 생길 때 대비하여 전로를 수동으로 차단장치를 한다. 에이, 수동은 아니겠죠. 우리 항상 뭐 자동 차단장치를 한다. 자, 4번. 수상전선로의 전선은 부대 아래에 지지하여, 와, 부대 아래쪽은 물속이네. 지금 무슨 전선로? 수상전선로. 땡. 부대 위쪽에 지지하여 시설하겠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 2번. 이런 거 틀리지 마세요. 자, 다음 18번입니다. 사용전압이 400V 미만인 저압가공전선은 케이블이나 절연선 경우를 제외하고 인장도가 3.43인 것 또는 7은 몇 이상의 경공선해야 되는가? 자, 이 문제 지금 뭐예요? 400V. 이거 400V 미만이고 이하로 나왔지. 이하. 이하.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바로 저압 가공전선의 뭐 굵기를 공부할 때 저압 하면은 나뉜다. 400V 이하랑 그리고 400V 초과랑 이렇게 나뉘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또 나뉩니다. 어떻게? 2, 3, 어떻게? 4, 5. 물론 디테일하면 .6, .2에 얇은 게 절연전선, 두꺼운 게 나전선, 그리고 시험에 잘 안 나오는 어떤 거? 시가지 외쪽, 그리고 시가지 쪽. 자, 그런데 지금 문제 같은 경우에는 뭐래요? 그렇죠. 절연전선 경우 제외하고, 그러면 요거 말하겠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바로 3.1을 찍어내면 되는데 여기서 조금만 더 한번 기억해 보죠. 우리 400V 이하의 부하공사를 했다. 저압부하공사. 그러면은 몇 짜리? 그렇죠. 여기서 한 단계 up되는 4짜리. 이게 뭐라고요? 보완공사. 그래서 요 세트 시험에 잘 나오니까 조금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좀 잡아주시고요. 자, 다음 19번. 전기울타리 시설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틀린 것은? 자, 전기울타리에 일단 사용전압 몇 볼트? 250볼트. 자, 우리가 저압에서 100단이 떴다. 사용전압 떴어. 아이, 잘 모르겠어. 400.
그리고 신호등 300, 전기 울타리 250. 그럼 100단위는 거의 거기서 끝나는 겁니다. 아시겠죠? 10단위는 그렇죠. 60. 그리고 나머지는 뭐 좀 디테일한 부분들이 있는 거고. 자, 그러면 사용전압 250. 오케이, 맞습니다. 사람이 쉽게 출입하지 아니하는 곳에 실할 것. 그렇죠. 나전선을 돌리는 거야. 나전선을 돌리는 거니까 사람이 쉽게 뭐 출입하지 않는 곳에 해야 되고요. 전선의 인장강도 1.38 이상일 것, 38광땡, 인장강도 38광땡, 그리고 2짜리 특수성. 오케이, 요거 다 특수성이죠. 자, 그리고 전선과 이를 지지하는 기둥 사이 이격거리는 30cm. 우와, 핀이 그러면 30cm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기둥이 있어. 그리고 우리가 여기다가 핀을 이렇게 꽂아서 전선이 슝 하고 지나가죠. 그런데 지금 기둥과 전선 사이의 이격거리, 요게 핀 거리밖에 안 될 텐데 이게 30cm 핀이 이만한가? 이상하죠. 바로 수목과의 이격거리가 30cm고 핀과의 이격거리는 2.5cm짜리죠. 그래서 이거 왔다리 갔다리 잘 낸다 그랬죠. 조심하셔야 됩니다. 정답은 4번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20번 마지막 문제입니다. 다음 중 가연성 분진의 전기설비가 발화원이 되어 폭발할 우려가 있는 곳. 오호호호. 소화봉뢰배선공사 잘 보세요. 폭발, 폭발, 폭발. 불이 나 또는 폭발해 또는 먼지가 많아. 그러면 뭐 기억한다? 에라 모르겠다. 합금캐, 합금캐. 원래는 폭연성은 금캐, 가연성은 뭐예요? 합금캐. 그쵸? 그런데 왜 합금캐로 해? 만약에 뭐 시공할 수 있는 거 그러면은 합금캐 중에 대충 때리고, 시공할 수 없는 거 그럼 합금캐 빼고 때리고, 만약에 시험에서 시공할 수 있는 건데 합금 다 보이면은 더 단단한 뭐 때리면 돼? 금 때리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합금캐, 합금캐, 합성수지관 금속강 케이블, 폭변, 폭연성, 폭발 또는 불이나 가연성, 그리고 마지막 뭐 먼지, 그러면은 합금캐, 합금캐. 그러면 가능한 거 합금캐 중에 찍는다. 마침 합성수지관하고 케이블 막 섞여 있는 게 아니야. 그냥 금 하나 보이네. 정답은 4번. 자, 이렇게 문제 한번 풀어봤는데요. 앞쪽에 조금 어려운 문제가 배열이 돼 있네요. 앞쪽 문제들은 좀 반복적으로 봐주시고요. 뒤쪽은 이런 거 보시면서 조금 더 우리 이런 걸 보면서도 어떻게 금속강 공사하면은 뭐가 있어요? 부싱 하면은 뭐야? 전선의 피복 보호 요 정도. 콘크리트 매설시 하면은 그렇죠. 1.2mm 그런 거를 계속 반복적으로 생각해 가면서 공부하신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